2019년을 전후해 BTS의 세계적인 성공 이후 별안간 해외 진출을 부르짖고 있는 일본 엔터 업계. 그 와중에 지속되는 키워드가 다름 아닌 세계 진출이라는 단어입니다. 우리나라 정서상으로는 별안간 가수이나 콘텐츠 제작자들이 세계 진출이라고 천명하는 것 자체가 생소하긴 하지만 현재 일본 엔터계에서 세계 진출이라는 단어는 너무도 흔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단어의 기원이나 대중화시킨 사례를 찾기는 어려우나 이미 2010년부터 K-팝 걸그룹과 보이그룹을 중심으로 소위 2차 한류붐이 일본에서 시작되면서 이에 자극을 받은 일본의 댄스 그룹 업계가 소위 실력파 댄스 그룹을 내놓던 당시 걸그룹 페어리즈가 실력파 걸그룹을 자처하면서 기획사 측이 앞으로 세계에서도 통용되는 실력으로 활동시키겠다는 식으로 설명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즉, 세계라는 단어는 해외 진출에 대한 열망과 해외에서도 인정받을 만한 실력이 있는 그룹을 표현하는 함축적인 의미도 있음을 추측해야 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세계 진출이라는 선언을 하고 활동하는 경우 대체 세계 진출을 위해 뭘 하는 건지를 보자면 일단 전 세계로 공개되는 공개 플랫폼의 가수나 연기자의 작품이 공개됩니다. 가령 스포티파이처럼 세계적인 음원 플랫폼의 음원 서비스를 하거나 넷플릭스의 영화나 드라마가 공개되는 경우가 해당되며 이렇게 되면 일단 세계 진출을 완수했다고 설명하는 식입니다. 구 자니스, 현 스타토 엔터테인먼트의 7인조 그룹 트래비스 재팬도 미국 캐피톨 레코즈와 계약 후 내리 3번을 영어 가사로 된 곡을 디지털 싱글로 냈는데 이때 이 음원을 스포티파이나 우리나라 음원 사이트 등에서 서비스했기 때문에 세계 진출을 완수한 것이 됐습니다. 그래서 트래비스 재팬은 데뷔 디지털 싱글인 저스트 댄스를 내놓았을 때부터 이미 전세계 데뷔라는 표현을 매우 강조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일본의 아이치현의 나고야시에 있는 지방 아이돌인 보이즈 앤드맨의 후배 그룹으로 결성된 걸그룹 사쿠라 그라듀에이션도 이달 1일 데뷔 기념 이벤트를 열면서 그룹명에 사쿠라 벚꽃이 들어간 것은 세계 진출을 목표로 일본 대표 꽃인 벚꽃이 그룹명으로 들어갔다고 설명했습니다. 추후 2월 28일 정식 데뷔일에 사쿠라의 또 다른 의미가 발표될 것으로 암시했지만 세계 진출을 공언했다며 언론사에서는 멤버들의 발언을 기사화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세계 진출을 천명한 만큼 일단 글로벌 음원 플랫폼이나 유튜브 활동 등을 공식적으로 시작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사실 글로벌 플랫폼의 음악이나 영상 콘텐츠 서비스하는 것을 세계 진출이라고 굳이 표현하는 게 아주 틀린 말만은 아닐 수 있으나 이런 음원 플랫폼의 음악을 공개하는 것은 매우 특별한 것이 아닌 당연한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다소 의아한 생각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사실 이렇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대다수의 일본 기획사들이 까다로운 저작권 정책을 앞세운 데다 CD나 DVD 등의 오프라인 물리 매체의 수익성이 담보되는 환경, 그리고 폐쇄적인 자체 유료 플랫폼의 컨텐츠를 활용하기 위해 글로벌 플랫폼의 진출 자체를 그동안 매우 보수적으로 해왔기 때문입니다. 구 자니스의 9인조 그룹 스노우맨은 자신들의 이름을 걸고 하는 공중파 TBS의 예능방송 그것 스노우맨이 하게 해주세요에서 특별 기획 스노우맨에게 세계 진출하게 해주세요라는 기획을 지난달 17일부터 방송했습니다.
멤버 무카이 코지가 일본인 아버지와 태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태일 혼혈이고 태국에서 유년 시절을 보낸 점에서 착안 무카이 코지가 다른 멤버와 태국에서 그룹의 홍보도 하고 프로그램의 공식 인스타그램의 팔로워를 늘리기 위해 태국의 유명 스타들을 무작정 찾아가거나 현지 생방송에 우연히 출연하게 되는 과정을 담았습니다. 태국 혼혈 멤버와 함께 태국에서 여러가지 기획을 하는 것 자체는 있을 법하지만 태국에 가는 기획만으로 세계 진출이라는 단어가 붙는 것은 우리나라 정서로는 아직 어색한 기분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아이러니한 점은 이렇게 방송 기획이라지만 태국에서 홍보를 시작한 스노우맨은 인스타나 유튜브 활동은 하고 있지만 글로벌 음원 플랫폼에서 음원 서비스 활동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일단 데뷔 때부터 세계 진출을 선언하고 활동하는 것도 어색하지만 그 세계 진출이라는 의미가 결국은 글로벌 플랫폼에서 음원이나 콘텐츠 서비스를 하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도 어색합니다. 그마저도 어떤 아티스트는 유튜브에 뮤직비디오나 음악을 공개한 것만으로 세계 진출을 했다고 소개하기도 하고 음원 서비스만 해도 세계 진출을 했다고 하기도 하고 예능 기획으로 해외 촬영만 해도 세계 진출을 했다고 하기도 합니다. 드라마 등도 넷플릭스에 공개되는 순간 세계 진출을 했다는 식으로 설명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엔터계와 달리 별안간 세계 진출이라는 뜬금없는 홍보가 일본 엔터계에서 가능한 이유는 여기에 있고 K-팝 아티스트들이 아시아를 넘어서 미국 등 서구권에서도 점차 유의미한 성과를 내는 사례가 많아지자 해외 활동에 대한 욕심과 빌보드를 목표로 한다는 발언이 부쩍 늘면서 글로벌 플랫폼에 적극적으로 뛰어드는 일본 아티스트나 배우들이 늘면서 세계 진출이라는 표현도 급증하게 됐습니다. 우리나라로서는 다소 생경한 세계 진출이라는 단어는 지금도 수많은 일본 아티스트들의 목표이자 꿈 혹은 홍보 마케팅 단어로서 계속 사용되고 있습니다.